음. 아이씨, 아까 아이 자다가 뭐 이게 책을 끊어주고, 어, 이렇게 가방을 좀 더 옷장 여유가 있게 보시면 그래, 어, 요만큼 넉넉하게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 안에 보면 많은데?
뭐 안에 방부제 들어있고 뭐 이상한 끈 같은 거 몇 개 좀 들어있네요. 음, 그리고 그 BOBLBEE 이십오 리터 들어가 있고, 저는 이제 지티엑스 모델로, 음, 구매를 했습니다. 디아블로 레드 색깔로, 어, 왜 디아블로 레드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빨간색인데 이해가 안 돼요. 어. 자다 일어나서 그런 거, 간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음. 그렇고 지금 전체적으로 어, 뒤에도 이 가죽인가 보네. 좋네. 어, 이 가방에 이제 매는 부분 요거 좀 굉장히 하드합니다. 어, 딱딱하네. 그리고 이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음, 백 퍼센트 Swedish design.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여기 보면 BOBLBEE 이십오 리터 지티엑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저는 이 가방에 대해서 궁금한 건 하나밖에 없어요. C 등급 이 라벨 자체가 제가 어떤 건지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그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전체적으로는 어, 제가 키가 백팔십에 뭐 한 팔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딱, 딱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이십 리터 사면 좀 작을 것 같아. 예. 제끼 갖고, 뭐, 뭐, 아, 눌리 갖고, 뭐. 이, 이 특히 아무튼 좀 놀라운 거는 이만큼 여유 공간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음, 방부제, 어. 음, 유저 매뉴얼이 있고, 아무튼 뭐, 뭐 오십에서 오십사 센티미터 정도 높이가 된다네. 아, 이게 보니까 이 착용 방법이, 어, 맞자. 어. 이게 너무, 예, 고등학교 때 가방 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허리에 착 이게 다 붙어야 안정성 있게 탈 수 있으니까. 어. 뭐 나와 있네. 제원 나와 있고. 나 이거 솔직히 가방 이거 딴 거 궁금한 거 없어요. Only C 등급에 대해서만 궁금했던 가방이라서.
음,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의 말씀 썸마입니다. 아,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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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 오늘은 이제 가방 한 개, 보보블비인가, BOBLBEE, 뭐, BOBLBEE, 이상하다. 엔트. 어. 이제 그 BOBLBEE 이제 가방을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데, 일단 제가 구매한 제품은 여기 BOBLBEE GTX 이십오 엘, 이제 판매가는 삼십구만 팔천 원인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예, 이 보시면 이제 BOBLBEE 지티엑스 이십오 엘이 이제 판매가 삼십구만 팔천 원에 배송비 사천 원인데, 저는 이제 네이버에서 엔씨이에스를 이제 뭐 찜을 했어요. 어, 찜을 하고 보니까 삼십사만 육천 원에 판다 이거라. 어, 그래서 조금 뭐 저렴하게 샀어요. 뭐 이렇게 또 후기가 많네. 어, 뭐 그렇다 치고, 일단 보블비가 보시면 이제, 이제 설립일이 천구백구십육 년도예요. 어, 이 설립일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설립이 천구백구십육 년도. 어. 보시면 이제 그러니까 어, 이 점 팔 킬로뉴턴을 견딜 수 있고, 이제 그 충격 시 신체로 전달되는 충격의 힘을 이제 최소화하는 디자인을 했는데, 이게 십 톤 정도, 어, 견딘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유럽의 인증된 티유브이 레벨 투를 득했고, 그리고 이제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제 이렇게 또 유명한 가방에는 이제 카피 제품이 이제 나오죠. 어, 이게 이제 보블비한테 이제 소송이 걸려서 결국은 이제 판매 금지를 당한 이제 국내 당당한, 어, 엘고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제 이거 엘고를 한번 보면 이게 뭐냐? 파소에 판, 아니, 파소가 아닌데? 여기 보시면, 아, 이거 보블비랑 매우 흡사해요. 삼만 원짜리 중고 이미테이션 테크노백이 당신의 안전에 미친 영향. 어, 이분 걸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제 BOBLBEE 팬들한테 이제 뭐 바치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제 지금은 이제 없어진 엘고의 회사 정체를 밝혀주시네. 어. 이제 BOBLBEE 제품 설명에 다녀온 우리나라 사람이 만든 회사. 어, 그러니까 한 보고 와서 뺏긴 거네, 그치? 어, 참. 근데 보고 와서 빼기는 것도 원래 이제, 이제 모든 개발은 모방은, 모방이 이제 기초로 들어가는 거니까. 근데 뭐, 야, 이 보블비처럼 비슷하게는 생겼지만 이제 농구공도 부착이 가능하다. 아, 대단하다. 그리고 이제 이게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에 이제 경향신문에 실린 광고라고 하네요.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이 보블비의 최초 설립일은 천구백구십육 년도라고 했죠. 아, 그냥 카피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양대 교수님까지 이제 팀장으로 참여했다 하네요. 와, 이 뭐 대단하네. 우리 뭐 광고도 했다 하고. 근데 뭐 보면 Good Design Mark라고 이제 산디, 어, 산업 디자인 진흥법에 의해서 이 마크를 찍어줬다 이거지. 정말 흡사하게 생겼죠. 어, 다시 한번 보면, 어, 이제 BOBLBEE 지티엑스 이십오랑 상당히, 어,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보면 딱, 딱. 어, 뭐, 유-, 외관상으로는 거의 뭐 구별하기. 이제 요거는 이제 지티 이십오쯤 되겠네. 하, 뭐, 아무튼 계속 쭉 보면 이제 혹시나 테크노백이 이미테이션이 우리나라가 진짜가 아닐까. 아, 뭐 여기 보면 테, 엘고 테크노백 신규 런칭. 야, 이게 뭐 아무튼 계속 보고 있는데 좀 놀랍습니다. 이제 아, 이거 수출도 했네. 수출만 오십억을 예상하고 있다. 내년 상반기까지. 이게 뭐 이, 이천, 천구백구십구 년도니까. 어. 야, 이거 봐봐. 응? 어, 이게 설, 이상하다. 설립일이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보블비가 탄생했대. 얘는 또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나왔어. 이상해. 여기서부터 좀 이상하다. 음. 근데 뭐 아무튼 이렇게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일 년, 뭐 이천삼 년도까지는 굉장히 화려하게 진행을 했네. 근데 이거 뭐 보자. 돈을 엄청 많이 벌으셨나 보네. 근데 이 보시면 엘고라는 회사는 이천삼 년에 이제 사명을 바꿨다고 하네요. 어. 참.
이게 솔직히 저희 라이더들이 이거를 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간지 아니죠. 간지도 간지지만 혹시나 다쳤을 때, 아, 넘어졌을 때 좀 내 척추를 보호할 수 있는 아주 최소한의 장비죠. 우리가 자켓을 입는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좀 충격이 가해지니까 그것도 척추를 좀 보호해 보겠다 이런 의지로서 구매를 하는 거죠. 비싸도 어, 사게 되는 겁니다. 아무튼 계속 보고 있으니까 재밌네. 야, 중고 거래도 된다. 아까 보면 에고 백팩이 중고, 중고 검색을 해보면, 야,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날 십만 원. 어, BOBLBEE 세 개, 삼 점 오 개 살 돈이네요. 음. 그러니까 어, 엘고 백팩 세, 삼 점 오 개가, 음, BOBLBEE 가방 한 개. 그럼 우리가 여기서 좀 의심스러운 게, 이제 그 BOBLBEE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성능 시험까지 했다 이 말이지. 예, 엘고는 했느냐? 어, 안 했지. 뭐 당연히 할 일이 없겠지? 좀 여기서부터 볼 게 없네. 보면 이분이 엄청 정리를 잘 하셨네. 음, 음. 보시면 이 공식 licensing 업체, 아, 이러니까 그렇구나. 어, 뭐 어쨌든 이거 보면 이렇게 자빠졌는데 이 보블비는 요게 좀 깨지고 멀쩡하다, 멀쩡하다. BOBLBEE 고객에게 감사 편지받아. 요 놈의 새끼가 이제 요로 가방을 맸는데 사고를 당했다. 그런데 괜찮다. 씨비알 육백 알알을 타고 가다가 자빠졌는데 괜찮다. 어. BOBLBEE People's Delight 파손, 뭐 이천십 년도 좀 오래된 거죠, 기사 자체가. 어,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는, 과연 엘고 백팩을 삼, 음, 여기 십만 원이네. 어. 십만, 십만 원짜리 세 개 엘고 백팩을 보유하느냐, 아니면 검증된, 어, BOBLBEE 백팩을 보유를 하느냐, 이거는 뭐 여러분들의 선택이죠. 저는 뭐 돈이 없어도 좀 비싸긴 비싸요. 돈이 없어도 어, 간지와 안전을 동시에 get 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네요. 이제 뭐 제가 영상이 너무 허접하죠. 허접하고, 근데 제가 뭐 영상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그냥 뭐 뭐 아, 이 동영상 다운로드 아니네. 유튜브 보면 음, 아, 내가 이렇게 봤던 게 다 나오구나. 보면 제가 그게 전문가가 아니에요. 전문가가 아니고 이렇게 그냥 소소하게 라이딩을 즐기는데 기록을 하고 싶다는 거지, 나는. 결국 아무튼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건방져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잘 봐주십시오. 뭐 언젠가는 여러분들의 눈에 딱 띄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올 겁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십시오.